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카더라통신의 민쌤입니다. 오늘 주제는 차명계좌 세무조사입니다. 이 부분은 상당히 중요한 내용으로 꼭 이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차명계좌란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만든 은행 계좌를 말하는 것이고, 여기로 대금을 받고 매출 누락을 하는 경우, 경우입니다. 내 명의가 아닌 계좌는 가족, 친척, 종업원 등을 많이 이용하고, 특히 법인 대표가 법인 통장이 아닌 개인 통장으로 받는 경우도 차명계좌에 해당됩니다. 사업을 하면서 나도 모르게 차명계좌를 사용하거나 개인이 법인 전환한 경우에도 과거에 쓴 개인 통장으로 아무 생각 없이 계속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한 법인 대표가 개인 통장으로 받는 경우도 있고요. 혹은 차명계좌에 대해서 알면서도 처벌이 어느 정도인지 몰라서 사용하는 경우 등 여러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그러면 국세청의 차명계좌 세무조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세청에서는 모든 납세자의 계좌를 들여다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법규정 위반이고, 그리고 또한 효율성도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아래와 같은 사유로 차명계좌 세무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 유형별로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탈세 제보입니다. 내부자, 직원, 거래처 및 경쟁업체 혹은 주위 사람들의 탈세 제보에 의해서 세무조사 대상자로 선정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국세청의 포상금을 노리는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서로 간에 감정이 좋지 않은 사람들의 제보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거래 상대방의 세무조사입니다. 거래 상대방이 세무조사 대상자로 선정된 경우에 그 세무조사를 받는 도중 거래 내역이 있는 본인 또한 세무조사 대상자로 선정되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조세 포탈 혐의가 큰 업종입니다. 모든 업종은 아니지만 현금 매출 비중이 큰 업종이 있습니다. 이러한 업종들은 현금을 많이 다루기 때문에 차명 계좌를 쓸 가능성이 높아 직원 및 친인척, 법인 대표의 개인 통장 등 차명 계좌를 쓰고 소득 분산 및 매출 누락을 하는 경우입니다. 네 번째는 부동산 취득 자금 조사입니다. 신고된 소득과 연령, 재산 상태 등으로 보아 큰 금액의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예금 유치, 또한 호화로운 생활을 하는 경우 소득 누락의 혐의가 크다고 판단되어 자금 출처 소명을 받든지 아니면 세무조사 대상자로 선정하기도 하는데, 이때 차명계좌가 밝혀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이 차명계좌가 밝혀진다면 그 법적 처벌은 어떻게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산세가 크게 발생합니다. 부정신고로 하여 부정신고 가산세 사십 퍼센트, 신고 불성실 가산세 중 부정신고로 보아 사십 퍼센트의 가산세가 발생하고, 납부 불성실 가산세는 일 일당 만분의 이 점 오가 과세됩니다. 물론 법인 대표의 개인통장 등 부정으로 보지 않아 무신고 가산세 이십 퍼센트 내지 과소신고 가산세 십 퍼센트가 부과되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리스크가 더 크다고 보면 됩니다. 왜냐하면 법인이 매출 누락하는 경우 부가세와 법인세는 물론 그 누락금액은 해당 법인의 대표자에게 귀속된 것으로 보아 대표자에게 소득세를 부과하게 됩니다. 따라서 개인사업자보다 더 리스크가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조세범 처벌법에 의해 형사처벌입니다. 차명계좌를 사용해 조세포탈 등의 목적으로 차명거래를 한 경우 그 정도에 따라 징역 오 년이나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경우가 발생하는 경우에 대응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전 방안과 사후 방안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전 방안입니다. 가장 좋은 방안은 절대로 차명계좌를 쓰시면 안됩니다. 오랫동안 차명계좌를 사용한 경우 매출 누락액보다 가산세가 훨씬 더 많이 발생하는 경우도 많이 보아왔습니다. 또한 추징세액 및 추징금액이 일정 규모 이상이 되면 조세 포탈범 고발 등 후속 조치가 따르게 됩니다. 두 번째는 사후 방안입니다. 차명계좌에 따른 세무조사 사전통지서를 받았다면 철저하고 명확하게 소명을 하셔야 됩니다. 소명 내용이 부실하거나 쟁점이 더 많이 발생하면 조사가 확대되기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철저하고 꼼꼼하게 준비하셔야 추징세액을 최소화하고 부당하게 과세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은 차명계좌는 절대로 쓰시면 안됩니다. 실제 차명계좌 조사가 일선에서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보에 의한, 제보에 의한 차명계좌 세무조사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와 같은 차명계좌 세무조사로 인해 추징세액이 발생하는 경우 앞으로 사업을 하는데 지장이 클, 큰 경우도 있고 아예 사업을 접는 경우도 종종 보아옵니다. 절세와 탈세가 있는데요. 차명계좌 사용은 탈세이고 범법행위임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절세의 방법을 찾으셔야 하는데 그 절세의 방법도 세법 규정 안에서 찾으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